채용 후에 근로자가 업무에 바로 적응하지 못하면 기업 입장에서는 고민스럽죠. 구직자 입장에서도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현장에 투입되면 방황하게 되고 회사에 정착하지 못하게 되죠. 일 경험 프로그램은 취업 전에 미리 업무를 경험하게 해서 구직자의 직장 적응력을 높일 수 있는 취업지원 프로그램 알려드립니다. 기업 요건으로는 상시 근로자 수 5인 이상의 중소, 중견기업, 사회적기업, 협동조합 및 NGO, 공공기관 등 벤처기업, 지식서비스, 문화콘텐츠, 혁신형 중소기업, 사회적 기업에 한해서 5인 미만을 허용하며 소비, 향락업, 인력공급, 파견업은 참여를 제한합니다. 2022년 일 경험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신규 인턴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되고요. 4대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. 지원 기간은 최대 3개월로 일주일에 30에서 40시간 내로 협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1일 8시간, 1주 40시간은 꼭 지켜야 되고요. 근로자에게는 직무 역량 향상에 도움이 되며 취업에 직접 연계 가능한 직무를 맡겨야 합니다. 단순, 반복적인 직무 등 역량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 업무는 제외됩니다. 일경험 프로그램으로는 1인 인건비 최대 월 182만 원, 2,480원과 1인 멘토링 수당 월 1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요. 대신 참여자 임금은 기업에서 별도로 지급해야 합니다. 국민 취업 제도 사이트를 방문해서 일경험 프로그램 알아볼까요?